자, 분모의 유리화 배워볼 건데 얘는 뭐 어려운 거 없어. 얘가 왜 하는 거냐면 유리화가 뭔지 보자. 그러니까 대충 예를 들어서 루트 b분의 a 이런 거 있다라 해볼게. 지금 수학에서는 분모에 루트 있는 거 되게 싫어해. 진짜 극혐하는 정도로 너무 싫어해서 깔끔하지가 않아갖고 우리가 이거를 루트를 없애주기 위해서 하는 과정이 유리화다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봐봐. 어떻게 해주냐면 원래 이 식에 지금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었지. 여기 지금 뭐 해주면 되냐면 이 문제가 되는 이 덩어리를 옆에 한 번 더 곱해주면 돼. 근데 여기 분모에다가 뭐 곱해주게 된다면 식이 변형돼 버리지. 원래 주어지는 식은 이건데 여기 내가 분모에다가 루트 b를 곱해주기 순간 식이 달라져 버리니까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여기에 똑같이 이 덩어리를 곱해주면 된다 이거야. 분모 분자에다가. 이거를 유리화한다라고 하는 거야. 이 보라색으로 쓰는 거 자체가. 자, 그럼 봐봐. 얘가 지금 루트 b의 제곱이 되고 분모 이제 분자에 있는 거 계산해주게 되면 얘가 이렇게 되겠다 이거잖아. 그럼 봐봐. 여기서 또 애들 실수하는 거 뭐냐면 얘랑 얘랑 약분된다 야호 하면서 하는데 그렇게 하면 다시 얘로 돌아오잖아. 의미가 없어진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얘는 이렇게 정리했다면 분모끼리 봐봐. 분모는 없어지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b가 된다 이거고 a 루트 b 이런 식으로 정리된 게 유리화가 된 거야. 여거가 유리화한 거. 자, 그거를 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겠다 이런 건데 그럼 우리가 여기 밑에 있는 문제를 한번 보면서 접근해보자고. 지금 얘가 분모에 루트가 있네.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원래 얘가 지금 루트 5분의 1이 있었지. 이거 유리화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여기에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루트 5를 곱해줄 거야. 근데 분모에다 곱하면 식이 변형되므로 분자에다가 똑같이 곱해줍시다 라는 거였어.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5, 5, 25. 그러니까 얘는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지. 꼭 똑같은 덩어리를 두 번 제곱한 거니까. 그래서 5로 나오고 얘는 루트 5가 된다. 이게 유리화를 해줬다. 자, 얘도 마찬가지지. 분자에 루트가 있는 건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분모에 루트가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싫다 이거야. 그래서 얘를 뭐 해줄 거냐면 루트 7분의 루트 3은 원래 있었어. 여기다가 지금 똑같은 덩어리는 얘를 한번 곱해주자라는 게 루트, 그러니까 유리화다 이거야. 그럼 얘는 같은 덩어리를 이제 분모에서 곱해줬으니까 얘는 7로 벗겨지게 되고 3, 7에 21이라서 얘는 21로 되겠다. 루트 21. 자, 얘도 보면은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얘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루트 2, 루트 3. 5 이건데 그럼 내가 유리화 한답시고 이렇게 곱해주면 되지 않겠냐라는 건데 야, 이렇게 봐도 너무 깔끔하지가 않고 너무 지저분해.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보면 된다 이거야. 얘는 이제 2, 3은 6이니까 루트 6을 한꺼번에 쓰면 되잖아. 그래 놓고 나서 여기다 이게 유리화를 해주면 된다 이런 거야. 그럼 얘가 이제 같은 덩어리 곱해줬으니까 분모는 6이 되고 5 루트 6이 되겠다 이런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 얘는 이제 하나 물어보자면 얘가 지금 여기다가 곱하기 루트 15를 해주고 루트 15를 해주는 게 맞을지 아니면 얘는 지금 밑에 있는 분모 다 포함해서 이렇게 써주는 게 맞을지라고 물어본다면 얘는 이게 맞아. 이 보라색으로 쓴 거가 맞는 거야. 왜냐면 3은 루트가 안 씌워져 있잖아. 얘는 전혀 문제되는 게 없어서 얘는 건들 필요가 없어. 그래서 얘는 이제 이 문제되는 이 덩어리끼리만 우리가 이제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잖아. 그럼 얘가 이제 3 곱하기 15 얘가 이렇게 되겠다. 빼기 아니야, 이건 곱하기야.
그리고 얘가 70, 15 곱하기 5 하면 얘가 루트 75 되겠네. 근데 잠깐 루트 75 한번 소인수분 해볼까? 15, 5, 3. 그 얘가 이제 5 루트 3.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잖아. 그치? 5 루트 3 분의 3 곱하기 15 이거니까 둘이 약분되네. 그 3, 3은 9라서 9 루트 3이 되겠다. 아니 9분의 루트 3. 이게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지.